좋은 사람 소개해드리려고 여기 왔습니다. 네, 제 남편 문재인입니다.
아유, 열성이신데요.
아, 그렇죠.
대단하시네요.
특히 이제 정치권에서는 그 여자가 설치면은 잘해봤자 본전이다 이런 얘기가 사실 옛날에 유교적 가치 질서가 아주 지배적일 때 남존 여비 남아사상을 선호할 때 얘기죠.
네. 네.
그래서 우리가 영부인 그 대통령 지도자의 부인으로서 모델을 하면은 육영수 여사 아닙니까?
네. 예.
가장 후보에게 영향을 많이 미친 후보로는 우리가 되게 이인제 후보를 많이 이제 여의도에서 얘기를 합니다.
예.
근데 이 현모양처 쪽보다는 아주 그 속된 말로 좀 설친다, 나댄다 할 좀 설친다, 나댄다 할 적에
그렇죠. 설친다, 나댄다는 표현보다는 좀 적극적이다. 이렇게 좀 바꿔주시죠. 방송이니까.
적극적으로
적극적으로 좀 이렇게 활발하다.
그런 유형으로 대표적인 분이 바로 이제 문재인 전 후보의 그 부인으로 이렇게 분류되죠.
이렇게. 아, 그러네요.
네. 이걸 방해하는 사람들이 바로 막말하고 갑질하고 싸우는 사람들이고 친노 패권 세력이다. 여기다가 또 이제 문제가 있으면서 이분들을 싹 뒷받침해주는 운동권 강경파들, 이목희 그 비서관 월급을 해서 이목희 정책의장, 네. 그다음에 또 정청래 의원, 이렇게 또 5번이나 있습니다. 야권연대 지난 19대 때 저기 한명숙 대표 체제랑 해가지고 통진당만 살려줬잖아요. 우리 국민 세금으로 나간 그 통진당 헌법 정당으로 돼가지고 수백억 날렸지 않습니까? 그리고 이석기 의원이랑 그 세비 다 주고 그 정당 국고보조금 다 주면서 이번에 다시 야권연대 하면은요, 누구 제가 보기에는 친노 패권 세력 도로 살리는 겁니다. 친노 패권 세력을 살려서 그 친노 패권 세력에 이 나라 4년 동안 이렇게 국정 발목 잡았던 야당 역할 제대로 못하겠던 친노 운동권 강경파 세력들에게 우리 세금 다시 국고보조 해줘야 되겠습니까?